윤 대통령이 김건희 씨와 악수를 하는 미스터리한 장면이 포착이 되면서 국민들에게 큰 비웃음을 사고 있습니다. 유엔 총회에 참석한 후 서울공항에 귀국한 윤 대통령이 다음 국내 행사로 곧바로 출발하기 전 함께 귀국한 김건희 씨와 악수를 하는 장면이 포착이 된 건데요. 네, 정말 너무나 이상합니다. 함께 귀국했으면서 네, 도대체 부부끼리 악수는 왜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요. 네, 그리고 영상으로 보면 이건 뭐 누가 대통령인지 모를 정도입니다. 네, 한편 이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도대체 둘이 뭐하냐? 누가 대통령이냐? 비즈니스 부부 인증하는 거냐? 부부끼리 악수하는 건 난생 처음 본다. 네, 진짜 골 때리는 부부다라는 댓글을 달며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하는데요. 네, 정말 영상을 보면 볼수록 어이가 없어서 헛웃음이 다 나오는데요. 네, 부부끼리 악수하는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보게 될 줄은 네, 상상도 못했는데, 네, 심지어 악수하는 꼴을 보니 누가 대통령인지도 모를 지경입니다. 네, 또 다른 소식입니다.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한국 경제가 빠르게 폭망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도 정부는 천하태평인 상황인데요. 한국 경제의 저성장 구조가 심각해지고 있다고 합니다. 올해 일 퍼센트대 초중반으로 예상되는 저성장세가 일시적인 부진이 아니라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한국 경제의 구조적 현실을 반영하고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인 상황인데요. 네, 한국 경제의 최대 숙제는 수출 부진이라고 합니다. 네, 이십사 일 경제협력개발기구 통계에 따르면 한국의 칠월 수출은 일 년 전보다 무려 십오 점 오 퍼센트 줄었다고 하는데요. 아직 통계가 집계되지 않은 콜롬비아를 제외한 오이시디 서른일곱 개 회원국 중 노르웨이, 에스토니아, 리투아니아에 이어 네 번째로 감소폭이 컸다고 합니다. 네, 일 인당 국민소득 삼만 달러 이상, 인구 오천만 명 이상인 삼십, 오십 클럽 일곱 개국 중에서는 한국의 수출이 가장 많이 줄었다고 하는데요. 또 지난해 십이월과 일월 한국의 수출 감소폭은 오이시디 회원국 중 두 번째로 컸고 그 뒤로도 유월을 제외하면 반년 이상 수출 감소폭 사 위권을 벗어나지 못하는 불명의 기록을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. 네, 오이시디는 지난 십구 일 발표한 중간 경제 전망에서 한국의 올해 경제 성장률을 고작 일 점 오 퍼센트로 예상을 했는데요. 네, 이렇게 한국의 전망치가 제자리 걸음을 하는 동안 세계 주요 국가들의 전망치는 속속 상향 조정되고 있습니다. 미국은 일 점 육 퍼센트에서 이 점 이 퍼센트, 일본은 일 점 삼 퍼센트에서 일 점 팔 퍼센트, 프랑스는 영 점 팔 퍼센트에서 일 점 영 퍼센트로 각각 성장률 전망치가 올랐는데요.
오이시디 가입 이후 성장을 주도해오던 한국이 이제는 평균 성장률에도 못 미치는 국가로 추락해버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네, 이렇듯 모든 경제지표가 폭망하면서 한국 경제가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지만 우리의 윤 대통령은 경제는 나몰라라 전혀 관심이 없어 보이는데요. 네, 정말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았다가 나라가 완전히 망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네, 이런 가운데 대통령실이 국민들을 상대로 농담 따먹기를 했다고 스스로 밝히면서 큰 비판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. 네, 앞서 대통령실은 유엔 총회 참석차 미국을 방문한 윤 대통령이 사박 육 일간의 방미 기간 중 최소 사십여 개 국가 양자회담을 가질 예정이라면서 한 달 내 가장 많은 정상회담을 연 대통령으로 기네스북 등재를 신청해볼 생각이라고 말하면서 국민들을 당황케 만들었는데요. 네, 하지만 미국 일정을 마치고 윤 대통령이 귀국하자마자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이날 현지에서 기자들과 만나 정치, 외교 등 정무 문제는 기네스북에서 등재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라며 실현 가능하지 않을 것을 농담한 것에 대해 심심하게 사과한다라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면서 국민들을 열받게 만들었다고 합니다. 네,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. 국정 운영이 장난도 아니고 어떻게 대통령실에서 저렇게 입을 가볍게 놀릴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요. 네, 살다 살다 대통령실이 국민들한테 되도 않는 농담이나 던지는 꼴을 보다니, 네, 어쩌다 나라가 이 지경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